떨어지는 집값 때문에 힘든 분들 많으시죠? 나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니까 조금 더 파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위기와 기회는 항상 같이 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서울 집값, 전세값 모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보증금보다 매매가가 내려가는 일들이 발생하네요. 부동산 경매시장의 낙찰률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누군가에게는 위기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입니다. 서울 지역의 전세값과 매매 가격이 동반 하락하면 음, 부동산 경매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경매 신청된 빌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는 세입자들의 보증금보다 빌라의 감정가가 더 낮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빌라 감정가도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감정평가는 시세를 반영해 이뤄지기 때문입니다. 전세 보증금이 삼억이라면 그 집의 가격이 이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정말 환장하겠네요. 왜냐하면 경매가 진행되어 누군가 낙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세입자는 보증금을 전부 다 돌려받지 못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주택 경기 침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역전세, 깡통주택 확산 등의 현상이 경매시장에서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는 늘어날 것입니다. 그럼 강제경매를 신청하는 세입자도 많아지겠죠. 이런 경매 건수는 최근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세입자의 임차 보증금이 감정가보다 더 높은 경매 건수는 얼마나 될까요? 경매 신청된 서울 빌라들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쉰여덟 건, 이천이십일 년 구십사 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현재 백삼십이 건입니다. 특히 올해 십일월 한 달 만에 서른아홉 건이 나왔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는 반증입니다. 경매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 다시 말씀드립니다. 임차 보증금이 감정가보다 높다는 것은 경매에서 매긴 감정가보다 보증금이 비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를 처분해도 세입자의 보증금을 모두 돌려줄 수 없게 됩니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속이 타들어갈 지경이겠죠. 보증금이 감정가를 추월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이 매매가보다 더 비싸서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입니다. 그럼 바로 깡통 전세 물건이 됩니다. 결국 경매로 넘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집값 하락은 이러한 현상을 가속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넘는 빌라를 샀습니다. 전세 입자를 들였는데 세팅을 끝냈는데 주택 가격이 계속 떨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안타깝게도 이 빌라는 바로 깡통 전세 신세가 됩니다. 특히 전세를 끼고 산 갭 투자자들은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 보증금을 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전세값이 하락하면 돌려줄 보증금이 부족하게 됩니다. 하락 시기에는 거래도 잘 되지 않으므로 아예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이러한 상황이 맞물려 경매시장에 풀린 깡통 빌라 수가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경매로 처분해도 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지 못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울며 겨자 먹기로 강제 경매를 신청해야 하는 것이 임차인 입장입니다. 작년에는 상승 분위기로 인해서 빌라 전세 가격도 높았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비교하면 비싼 보증금을 내고 전세로 들어온 것이죠. 올해 들어 주택 가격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빌라 경매 감정가도 낮아지고 있네요. 일반적으로 한두 번 유찰 횟수가 많아지면 최저가가 전세 가격 아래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세 보증금이 오히려 신건인 일 회차 가격보다 높은 수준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낙찰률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빌라의 경우 집값 하락기에는 아파트보다 환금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경매시장에서 인기가 없어지죠. 실제로 서울에서 진행된 빌라 경매 물건 가운데 낙찰된 물건은 백 건 중에 열두 건 정도입니다. 낙착률이 십이 퍼센트네요. 십 년 동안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유찰될 때마다 최저 입찰가가 이십 퍼센트씩 낮아지기 때문에 세입자가 돌려받을 수 있는 보증금은 유찰이 거듭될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역전세, 깡통전세 확산으로 이런 물건이 더 늘어날 것입니다. 지금은 매매와 전세가 함께 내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기가 지속되면 깡통주택이 더 많이 생겨서 강제 경매 신청 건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굳이 경매 투자의 목적이 아니더라도 내 소중한 돈을 지키기 위해서 경매 공부를 반드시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과 자녀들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